하나님을 만났더니. 창세기 32장 28절 말씀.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아기의 힘찬 울음소리가 들려요. 지금 리브가가 아기를 낳고 있어요. 한 남자 아기가 리브가의 배에서 쑥 나왔는데 그 뒤에 또 다른 아기가 먼저 나온 아기의 발꿈치를 잡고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남자 쌍둥이가 태어난 거예요. 이삭과 리브가는 먼저 세상에 나온 털이 많은 남자아이의 이름을 에서라고 지었어요. 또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난 동생은 발꿈치를 잡은 사람, 속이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진 야곱이라고 지어주었어요. 에서와 야곱은 쑥쑥 자라났어요. 시간이 흘러 늙고 눈이 어두워진 이삭은 큰아들을 불러 말했어요.
에서야, 내가 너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겠다. 그러니 너는 사냥을 해서 잡은 것으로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해서 가지고 오너라.
이스라엘에서는 오래전부터 아버지가 큰아들에게 축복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이삭은 에서를 부른 거예요. 그런데 이를 알게 된 야곱이 형 대신 아버지의 축복을 받으려고 에서가 사냥을 나간 사이 그의 모습으로 변장하고 아버지에게 갔어요. 속이는 사람이라는 자기 이름의 뜻대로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첫째 아들이 받을 축복을 가로챘어요. 뒤늦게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는 이 사실을 알고 엄청나게 화가 났어요. 야곱은 형을 피해 멀리 있는 외삼촌 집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야곱은 외삼촌 집에서 20년 동안이나 일을 하며 지냈어요. 그곳에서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아 큰 가정을 이뤘죠. 하지만 함께하는 가족이 있어도 야곱의 마음 한쪽에는 부모님과 형과 함께 살았던 고향집에 대한 그리움도 있었을 거예요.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으니까요. 이런 야곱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곧 이곳을 떠나 네가 태어난 땅으로 돌아가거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야곱은 부모님이 계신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어요. 20년 만에 부모님을 만날 생각에 야곱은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도 있었지만 에서를 생각하면 무서웠을 거예요.
형이 아직도 나를 미워하고 있을까? 집으로 돌아가면 형이 나를 죽이려고 할까?
집이 가까워질수록 여러 생각이 들면서 점점 더 무서워지고 발걸음은 무거워졌겠죠. 야곱이 얍복 강가에 이르렀을 때예요. 그는 가족과 종들 그리고 가축들을 모두 강 건너편으로 먼저 보낸 후 혼자 남았어요. 그때 한 사람을 만났어요. 야곱은 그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 힘겨루기를 했어요. 캄캄한 밤부터 해가 뜰 때까지 꼭 붙잡고 놓지 않았어요. 그 사람은 도저히 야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의 엉덩이 뼈를 쳐서 다치게 한 후 날이 새려고 하니 그만 놓아달라고 했어요. 그래도 야곱은 손에 더 힘을 줘서 붙잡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
제게 복을 주세요. 그러지 않으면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야곱에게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었어요. 야곱은 자기 이름을 말했어요. 그러자 그 사람이
내 이름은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라며 그를 축복했어요. 야곱의 새 이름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에요. 야곱은 나중에요 자신이 하나님을 만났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두려운 마음을 버리고 새롭게 변화되어 에서를 만나러 갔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어떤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요. 나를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기대하며 날마다 씩씩하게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길 바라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야곱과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와도 언제나 함께 해주세요. 즐겁고 행복할 때도 무섭고 두려울 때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와 지혜로 언제나 바르고 씩씩하게 자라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